법화꽃 6페이지 어린이 대장경 시간입니다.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 그 두 번째 고통의 원인인 집성제. 천태 친구들, 괴로움의 원인은 어디에서 올까요? 괴로움은 욕심과 분별하는 데서 생기는 것입니다. 천태, 법화, 연화의 이야기를 잘 들어볼까요?
나도 법화처럼 내 마음을 들여다봤더니 과학 수업이 싫은 게 아니더라고.
그렇지?
응. 과학 수업을 듣고 수진이를 만나야 하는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수업을 듣기 싫고 수진이를 만나기 싫은 괴로움이 문제란 걸 알았어.
알았으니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겠네.
그렇지만 무언가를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이 자유자재로 되는 건 아니잖아?
어째서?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은 무조건 좋고 약은 무조건 싫잖아.
아이스크림은 추운 겨울에 감기가 잔뜩 걸린 상태에선 싫잖아. 아픈 사람에게는 병을 낫게 해준 약이 더 좋고 말이야.
상황에 따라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는 거네.
그렇지. 어떤 것은 좋거나 싫게 느끼는 감정은 자연스러울 반응일 수도 있지만 그게 반복되어 좋다거나 싫다고 미리 판단하는 건 잘못일 수도 있어.
좋고 싫고의 감정이 어느새 좋은 것만 추구하려는 마음과 싫은 것은 피하려고만 하는 마음이 생겨 문제란 거구나.
응, 이러한 욕심과 성냄은 결국 상대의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되고 말지. 탐진치 삼독 말이야.
후훗. 그러니까 과학 수업은 과학 공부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얻는 시간이고 수진이는 천태가 공부를 더 힘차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친구일 수도 있고.
알았어, 알았어. 과학 수업과 수진이가 싫다고 미리 판단해버리지 말라는 거지?
오, 천태 발전하고 있는데?
천태는 시험에서 1등을 하면 뭐가 좋았어?
사실은 부모님께 칭찬받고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게 좋았어.
천태가 1등하지 않아도 부모님은 있는 그대로 널 사랑하실 거고 나와 법화도 내 옆에 계속 있을 거잖아.
맞아.
만약에 누군가 나에게 넌 이게 부족하고 저게 마음에 안 들어 라며 등을 돌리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런 사람은 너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자기 욕심과 잘못된 판단에 사로잡혀 너를 대하는 거니까 아쉬워할 필요 없어.
그렇구나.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비교하는 마음이 생겼어. 그래서 수진이를 보면 불편했고, 너희들과 얘기하다 보니 나에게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네.
오, 멋지다, 천태. 모두가 천태처럼 마음을 잘 돌보면 세상이 참 좋아질 텐데.
잘못된 분별심이 생기기 전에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해야겠어.
그런 좋고 싫다는 판단이 집단으로 이루어질 때 과학이 동원됐다는 거 알고 있니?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인이 한국인보다 우월하다는 과학적 증거들을 만들었잖아. 예전에는 백인이 흑인보다 남자가 여자보다 우세하다고 과학적으로 믿었었대.
뭐? 인종, 국적, 성별. 이전에 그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일 뿐인데 진실을 추구하는 과학도로서 사명감이 불끈불끈 솟는걸? 얘들아, 얼른 과학 수업 들으러 가자.
가자!
친구들, 더운 여름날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다문화 친구와 하나씩 나눠 먹어볼까요? 괴로움의 원인인 욕심과 분별심이 없도록 실천하는 천태 어린이가 됩시다. 화이팅!